네, 안녕하세요. 렌미인 김현웅입니다. 오늘은 저희 직원 이호셉 대리와 함께 저희 렌미인에 대한 내용이랑 이제 렌미인 영업사원으로서 어떤 고충이 있고 영업사원을 하면은 또 어떤 장점들이 있고 또 반대로 단점은 또 뭔가 한번 얘기를 한번 나눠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. 그러니까 대부분 이제 영업을 한다 그러면 조금 쉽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요. 이거는 아닐 수도 있겠지만 제 생각엔 그래요. 그래서 좀 쉽게 생각하고 이제 진입장벽이 낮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게 과연 그렇게 쉬울까 라는 것도 한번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. 너 여기 들어온 지 얼마나 됐지?
저 이제 딱 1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.
일하면서 힘든 점은?
550m 앞 시속 5 속도와 신호에 주의하십시오.
힘든 점은 이제 딱히 없는데 지금이 차량 출고면에서 조금 많이 밀리다 보니까 그런 부분만 조금 힘들고 일하면서 고충은 크게 없는 것 같습니다.
별 고충이 없다고?
워낙 가족 같은 분위기도 하고 다른 <laughs> 영민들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워낙 가족 같기도 하고
그리고 저희 반말로 <laughs> 진행하는 점 좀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. 얼마나 벌고 있지? 내가 네 정산표까지는 안 봐서 본격적으로 좀 돈을 벌고 나서부터 이제 평균 금액이 어느 정도 되는지.
한 달에 못해도 600 이상씩은 항상 하는 것 같습니다.
그러니까 못 벌 때 600? 잘 벌 때는 어느 정도 벌지?
잘 벌 때는 많게는 800까지도 정산을 받았었으니까.
600에서 한 800 왔다 갔다 한다.
네. 시간 투자 자체도 되게 많이 하고 주말이나 뭐 공휴일 할 거 없이 사무실에 나와서 영업을 하고 있으니까 저는 노력을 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내가 겪어본 바로는 참 영업사원들이 좀 한탕주의가 심해. 그치? 그렇다 보니까 그런 성과가 안 나면 쉽게 포기해버리고 지쳐버리고, 아, 이 길은 내 길이 아닌가 보다 이러면서 이렇게 우리 같은 경우 박리다매를 하고 있잖아. 어떻게 보면 너네는 약간 나는 그런 생각도 가질 수 있다고 생각해. 어떤 영업사원은 차 한 대 팔아가지고 막 6, 700씩 남기고 그러는데, 그런 데서 오는 너네가 좀 이렇게 힘든 그런 점은 없나?
현타가 가끔씩 오긴 하는데 그래도 그냥 하는 만큼 버는 거는 그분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공통인 거니까 그냥 주어진 환경에서 좀 열심히 대수치기로 열심히 좀 해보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.
그러니까 내가 말해주고 싶은 거는 영업사원들이 착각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뭐냐면, 자기가 가장 많이 번다를 기준으로 자기의 수입을 생각을 해. 어떤 달은 운 좋게 그렇게 600, 700씩 한 대에 남길 수도 있겠지만 그런 경우가 1년에 과연 몇 번이나 있을까? 그 6, 700 버는 거를 이렇게 부러워하거나 그럴 필요는 없을 것 같아.
네, 네,
근데 당장 돈은 일반 직장인 사무직보다 지금 현재 네 나이에 많이 번다고 생각은 하는데, 그래도 사람은 뭔가 돈도 중요하겠지만 비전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.
네.
이 렌미인에서 일하면서 비전은 있는가?
그 부분에 대해서 좀 고민을 많이 해보고 다른 직원들이랑도 얘기를 해보는데 한평생 직장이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지만 사업 규모가 점점 커지면 제가 계속 평생을 몸담을 수 있는 회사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.
평생은 몸 안 담았으면 좋겠어. 부담스러워. 그리고 이제 우리가 대표가 둘이잖아. 나랑 이제 내 동생 김태웅 대표가 있는데 솔직하게 어떤지.
네. 두 분 다 이제 성향 자체가 형제니까 비슷한 면도 있겠지만 또 다른 점이 극명하게 드러나는 두 분이라서 인간적인 면에서는 컨트롤을 해주시는 게 현웅 대표님 큰형이고, 나머지 좀 일적인 부분에서 저희한테 도움을 확실하게 주는 거는 그렇죠, 태웅 대표님이고 되게 좋으세요.
많은 멘토, 그렇지?
두 분 다 저한테는 친형 같은 존재라서 되게 편하다라고 밖에는 되게 좋으신 분들이고. 네.
회사가 걱정이 될 때가 가끔 있다. 물어봐봐.
네. 이제 저희가 박리다매를 하면서 어떤 차를 팔든 저희는 일정 정산 방식을 갖고 있는데, 이제 회사 같은 경우 요새 안 그래도 출고가 안 되는 상황에서 조금 뭐 벌이나 그런 거는 괜찮은 상황인지 그런 것도 좀 궁금합니다.
다른 회사들이 좀 많이 한다고 하는 회사가 한 100대 정도를 한다고 하는데, 내가 이제 들어보니까 100대 정도 하면은 우리가 400대를 했을 때 정산금이 나오더라고.
250m 앞 시속 60km 구간입니다. 속도에 주의하십시오.
그러니까 나도 사실 현타가 오지.
네.
현타가 오는데 요거를 단기간에 이제 수익적으로 보면 나도 당연히 사람이니까 욕심은 나지만 좀 길게 보고, 우리 대부분의 너도 알다시피 고객들이 오면은 다 소개건으로 우리는 많이 오잖아.
그렇죠.
나중에는 좀 정말 괜찮은 그런 회사가 될 수 있지 않을까.
네. 저희뿐만 아니라 저희랑 같은 일을 하고 있는 영업사원들한테 뭐 따로 도움이 될 만한 말이 있거나 하고 싶은 말이 있으신지.
하시는지 모르겠는데 디아블로 2 레저렉션이 나왔잖아요. 그러니까 열심히만 하면은 뭐 되는 세상이 아니잖아요, 사실. 그래서 열심히 하는 거는 이제 디아블로 2에 있는 그런 패시브 같은 거라고 보면 될 것 같고, 정말 중요한 거는 잘하는 건데 어떻게 잘하느냐, 센스가 있어야 된다고 보거든요. 슬프게도 이 센스라는 거는 노력으로 따라잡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고객이 등이 가려운 거를 빨리 캐치해서 이제 등을 이렇게 긁어줘야 되는데 팔만 이렇게 계속 긁어주면 그게 될까요? 센스라는 거를 탑재하지 못했다면 노력 대비 성과가 나오지 않는 거죠. 그래서 이 일의 성과와 기간이 정비례하지만은 않는다는 겁니다. 이 직업은 사실 3, 4개월만 해도 이론은 다 깨우쳐요. 오래 있었던 직원들보다 가끔씩 뭐 신입이 들어왔는데 잘 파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. 이제 제 자랑을 <laughs> 조금만 하자면, 저도 이제 모 대기업 렌트카에서 그때 다시 다른 사업을 하고 있을 때였고, 이제 렌트 쪽에 약간 비전을 느껴서 한 6개월 정도만 배우고 나서 바로 이제 렌미인을 만든 거예요. 물론 지금도 이제 여러 케이스들을 경험을 통해서 제가 몰랐던 부분들을 알아갈 때도 있지만 정작 중요한 거는 그런 게 아니라 제가 생각하는 고객의 그 가려운 부분은 이제 렌트 리스 시장에서의 그 폐쇄성과 불투명함이었던 거죠. 이제 그래서 그 부분을 긁어드리니까 렌미인이 뭐 아직 괄목할 만한 성과라고 할 수는 없지만 어느 정도 성장을 했다고 생각을 하고, 열심히만 일하고 도박 안 하면 되고 보증 안 서주면 돼서 돈 버는 세상은 이제 저희 아버지 시대고요. 이제 저희는 그런 세상을 살고 있지가 않죠. 이 영상을 보시는 이제 영업사원분들이나 저희 직원분들이나 좀 차별화된 영업 전략을 연구하셔서 좋은 성과를 내셨으면 합니다. 감사합니다.